전성기를 달리고 있는 2019년 12월 브롤스타즈가 1주년을 맞아 대규모 패치를 하는데 무려 한 업데이트에 브롤러가 두 마리나 출시된다는 것이었다. 요즘 유저들은 한 업데이트에 두 마리의 브롤러가 출시된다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할 수 있는데 2019년 당시 잼민이들은 공중제비를 32번 돌 만큼 미친 업데이트였다. 어쨌든 간에 그 두 마리 브롤러가 누구였나며 앞으로 브롤스타즈를 5년간 제패할 희대의 씹새끼들 비와 맥스이다. 그러나 내가 여태까지 주접 떨었던 것에 비해 이들의 출시 당시 성능은 빈약했었는데 비는 탄속이 너무나도 느려 터졌었고 맥스는 딜량이 좆박았었지만 둘 다 금세 버프 먹고 날뛰기 시작하는데 일단 맥스는 언젠간 알아보기로 하고 비는 탄속 버프를 받게 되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 2020년 1월 1일 새해와 함께 브롤 역사상 가장 강력한 스타 파워라고 회자되는 비의 두 번째 스타파워 허니코트가 출시되었다. 이게 무슨 능력이냐면 비가 사망에 이르는 데미지를 받았을 경우 받은 데미지의 양과 관계없이 1의 체력을 남긴 채 1초간 무적이 된다라는 것인데 허니코트는 너무나도 유명했던 스타 파워라서 이게 무슨 능력이었는진 다들 잘 알 것이다. 하지만 거의 모든 사람은 이 허니코트가 매치에 단 한 번만 사용 가능한 줄 아는데 출시 당시엔 시발 무려 비가 뒤질 때마다 이 능력이 발동됐었다. 인게임 영상을 보면 정말 극악무도하기 짝이 없는데 원딜러가 저 포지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덤벼오는 모든 적들을 싸그리 역관광이 가능했다. 이런 개빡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해서 브롤러에 대한 인식이 매우 떨어졌는데 팽이나 에드거 같은 그런 트롤 이미지가 아닌 롤의 티모와 비슷하다 보면 된다. 드디어 슈퍼셀이 칼을 들고 무적 시간을 0.4초 감소시키지만 여전히 14기 성능을 유지하였고 결국 무적 시간 너프가 롤백되는 대신 매치에 단 한 번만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되면서 드디어 이 스타 파워가 관짝에 가는 줄 알았으나 사실 허니코트의 대학살극은 이제서야 시작되었는데 3대3에선 허니코트 비가 멸종되었지만 사실상 한 번 뒤지면 끝나는 쇼다운에선 달라진 게 없었기에 비가 쇼다운에서 미친듯이 등장하기 시작한다. 단지 비가 허니코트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비에게 함부로 덤빌 수 없었는데 한 발 한 발이 너무나도 중요한 원거리 브롤러들은 굳이 리스크를 지고 비에게 함부로 덤빌 수 없었다. 그리고 비의 카운터라고 할 수 있는 암살자들은 이미 가젯 업데이트로 다 멸종되었기에 쇼다운 생태계 교란종이 따로 없었다. 그나마 비에게 맞설 수 있는 브롤러가 8비트였는데 이 새끼도 허니코트와 비슷한 생존기인 8비트의 이스파 보너스 라이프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결국 쇼다운은 이들로 인하여 게임 시스템 자체를 붕괴되었다.
허니코트가 개사기라고 비가 쇼다운에서만 쓰인 건 아니었다. 원래도 좋은 판정과 강력한 딜로 3대3에서 많이 쓰이긴 했는데 초원거리에서 구란한 데미지를 관통 공격 쑤셔버리는 이가젯 성난 벌집이 출시하면서 3대3 모든 모드 가릴 거 없이 쓰이게 된다. 그래서 비는 이가젯 출시로 떡상 brawler 모임 콜트, 브록, 파이퍼 이렇게 원딜 크루를 믿고 3대3을 제패하고 다녔다. 정말 이때 근거리 brawler들은 삶이 하나같이 지옥 같았다. 근접으로 싸워도 고귀한 원거리 brawler님들이 가제 딸깍하면 이미 난 죽어있고 이때 힐러 또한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하는 새끼가 바이런 하나인데 이마저 탱커를 서포트하기보단 우람한 사정거리를 이용해서 원딜 노릇하는 게 더 좋았다. 결국 슈퍼셀은 1년간 유지되어 오던 원거리 메타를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 하지만 원거리 크악 시발 바로 이가제 정상화를 시전하고 근접 brawler들의 민심을 돌렸다. 결국 비는 이가젯 4단 너프를 먹고 1tier에서 3tier 정도까지 급추락하였지만 여전히 쇼다운에선 허니코트 원툴로 개사기 성능을 유지하였다. 그러나 비의 영원한 숙적이었던 8비트 보너스 라이프 삭제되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던데 알고 보니 저승이었고 결국 보너스 라이프 따라 허니코트마저 삭제되었다. 이렇게 비에 대해 알아봤다. 내 기억 플러스 나무위키 업데이트 내역을 참고한 것이니 틀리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긴 개뿔 비의 허니코트가 뒤졌지만 이 X의 인생이 끝난 건 아니기에 그 뒤로 큰 변경점은 없기에 간략하게 소개하겠다. 비의 허니코트가 사라지고 그 자리엔 벌집이라고 새로 생겼는데 뭐 딱히 알 필요는 없어 보이고 역시 혐성 brawler답게 비는 어떤 brawler가 출시하여 세상을 깽판치든 학살을 하고 다니든 별 타격이 없었고 여전히 무난히 뽑기 좋은 국밥 brawler가 되었다. 여기까지가 2021년 비를 알아보건대 지금 4년이 지나도 공무원 마냥 인생이 존나 안정적이어서 개노잼이라 이하 생략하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다.